안녕하세요. 뉴젠솔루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정 과목 및 적요등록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과목 및 적요등록 메뉴는 회계관리, 재무회계, 기초정보관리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정 과목 및 적요등록 메뉴는 시스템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기업 회계 기준에 맞춰서 등록이 되어 있지만 회사에 맞게 세목 관리를 하신다고 하시면 추가적으로 입력이 가능한 메뉴입니다. 그래서 시작하시기 전에는 계정 체계 및 성격에 따라서 이제 계정 과목을 잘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코드는 네 자리로 되어 있으며 이제 여섯 자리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섯 자리로 만약에 설정 시에는 지금 위에 상단에 에프 삼 번 세목 추가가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이제 여섯 자리로 코드를 바꿀 시에는 기초정보관리에 환경등록 메뉴가 있습니다. 이 환경등록 메뉴에서 일 번 계정 과목 자릿수를 여섯 자리 코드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이제 설정해 주시면 다시 한번 나갔다가 메뉴를 다시 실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섯 자리로 바뀌신 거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비활성화가 됐던 에프 삼 번 세목 추가가 활성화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섯 자리로 이제 코드 설정 시에는 에프 삼 세목 추가도 이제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계정 체계를 먼저 확인을 잘 해주신 다음에 계정 과목을 추가하시고 싶으시면 먼저 코드를 확인을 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계정 과목 추가 입력 시에는 좌측에 계정 체계를 잘 확인해 주신 다음에 계정 코드 범위 내에서 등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정 체계를 눌러주시게 되면 해당하는 이제 코드 범위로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는 이제 자동으로 이제 결산자료 입력에서 자동으로 처리를 할 수 있는 이제 계정 과목입니다. 그래서 따로 수정은 안 되시며 이제 수정이 가능한 거는 이제 계정 명칭만 이제 바꾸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계정 명칭을 바꾸실 때는 컨트롤 에프 이를 눌러주시면 네, 계정 코드명이 이제 활성화가 돼서 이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판관비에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하나 팔백오십사 번에 등록을 하나 해놨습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사용자 설정 계정 과목들이라고 이렇게 써있는 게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빈 걸로 보이는 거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등록을 추가적으로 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팔백오십사 번에 식대를 이제 추가적으로 입력을 했는데요. 보시게 되면 계정 코드명과 그 다음에 성격을 잘 확인을 하셔서 어떤 성격으로 할 건지, 그 다음에 외화법도 어떤 법으로 설정을 해주실 건지 이제 해주시면 되고, 계정 사용 여부가 있습니다. 이 계정 사용 여부를 이제 여로 설정을 하셔야만 이제 나중에 전표 입력하실 때 검색이 가능하고, 이제 부로 설정을 하게 되면 이제 검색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용하시는 계정 과목이면 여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이 코드에서는 해당이 안 되지만 업무용 차 여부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 상단에 업무용 차 일괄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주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업무용 승용차 관련 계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정을 해주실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업무용 승용차에 이제 비용 처리를 할 때 이제 그거를 일괄적으로 설정하는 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차량 유지비를 체크를 한 다음에 이제 확인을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차량 유지비를 조회를 해보면 네, 업무용차 여부가 여로 설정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업무용차 여부를 이제 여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 이제 일반 전표 같은 데에서 이제 입력을 잠깐 해보자면 네, 그래서 차량 유지비를 입력을 하고 뭐 거래처를 이제, 어, 걸어주신다고 하고 이제 금액을 입력을 하게 되면 네, 이렇게 박스가 뜹니다. 그래서 업무용 차량 정보에 대해서 이제, 어, 비용을 처리하겠다는 이제 박스입니다. 어, 그래서 업무용 차량을 이제 설-, 걸어주시고, 이 업무용 차량, 차량을 먼저 등록을 해주셔야만 걸어주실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어디서 등록을 하시게 되냐면 기초정보관리에 이제 업무용 승용차 등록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등록을 해 주셔야 합니다. 다시 일반 전표로 가서 이제 업무용 차량까지 걸고 이제 비용 구분도 이제 설정해 주시면, 이거는 이제 어디에 반영이 되냐면 장부관리원의 업무용 승용차 비용 현황이 있습니다. 여기 메뉴에 이제 반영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나중에 법인 조정에 이제 업무용 승용차 비용 현황 명세서에 반영이 되실 수 있으시니까 만약에 이제 어, 업무용 승용차에 대해서 비용을 처리하신다고 하면 이제 업무용차 여부를 이제 일괄적으로 설정하실 수 있으시고 이제 업무용차 여부를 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제가 등록한 식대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표준 재무제표 코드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복리후생비로 이제 설정을 해놨지만 에프이 도움 코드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여러 표준 재무제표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제 기본적으로 입력할 때는 이제 기타로 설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타가 아니시라고 하면 표준 재무제표를 이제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식대로 입력을 한다고 하면 이제 손익계산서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제 손익계산서에는 이제 조회를 하게 되면 어, 이렇게 식대로 입력한 항목대로 이제 계정 과목이 어, 조회가 되지만 이제 표준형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이제 식대라는 계정 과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정해져 있는 이제 재무제표 코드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이제 설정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복리후생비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어, 식대에 대한 금액은 이제 복리후생비에 포함돼서 이제 보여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준 재무제표 코드까지 잘 설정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현금 적요가 있고 대체 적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적요는 이제 일반 전표에서 출금이나 입금으로 입력을 하셨을 때 이제 뜨는 저, 적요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대체 적요는 이제, 어, 차변이나 대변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대체 전표인데, 어, 이제 차변이나 대변으로 입력을 했을 때 뜨는 적요를 이제, 어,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시 또 일반 전표 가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그래서 지금 제가 출금으로 한 다음에, 어, 식대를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적요에 아까 현금 적요를 입력했던 적요가 조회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에 제가 현금 적요를 직원 식대라고 이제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조회가 되는 거고, 만약에 대체 적요인 뭐 차변이나 대변을 이제 입력을 한다고 하면 이제 아까 적요는 이제 대체 적요로 이제 조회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에서 제가 대체 적요를 이제 직원 회식대로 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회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은, 어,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시스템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기업회계 기준에 맞춰서 등록이 되어 있지만 이제 만약에 추가적으로 등록을 해주시고 싶으시다고 하면 이제 계정 체계와 성격을 잘 확인을 하셔서 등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